아이고.
네.
이게 손이 살짝 느슨해져갖고 뽑혀가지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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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이렇게 세 분은 이렇게 땀을 이렇게 많이 흘리고, 근데 둘은 이렇게 땀을 별로 안 흘리고.
얼굴이 이상한 거야. 너희들 땀 못 흘리는 병 있잖아.
그냥 체질 차이 같아요. 둘의 체질과 세 명의 체질이.
어. 네, 하여튼 너무 추운데 눈도 많이 오고, 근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오늘 재밌게 노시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진짜 좋네요. 매번 공연하는 게 있는데 이게 오프닝 때 딱 문이 열리고 항상 여러분들을 바라볼 때 진짜 짜릿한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그런 짜릿함을 선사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
뒤에도 한번 봐달래요.
항상 해요.
근데 그 말을 조심해야 돼요. 여기도 앞이에요. 앞에 봐주세요. 이렇게. 예. 배경은 저기서
아, 센스.